십이 장 성경읽기 끝!
십이 장 성경읽기 시작.
<laughs>
예상이 오 절까지 읽어.
주원인데요.
주원이야? 주원이 이 절까지 읽어, 이 절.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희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일 것이다.
칠 절.
너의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롯도 그와 함께 롯도 아니, 롯도 그와 함께 길을 떠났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의 나이는 일흔다섯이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와 조카 롯을 롯과 하란에서 모은 재산과 거기에서 얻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가나안 땅으로 이르렀다. 마치 아브라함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곧 곧 모레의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때의 땅에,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아브라함은 거기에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주님에게 제단을 쌓아서 바쳤다.
십삼 절.
아브라함은 또 거기에서 떠나 베델의 동쪽에 있는 산간 지방으로 옮겨가서 장막을 쳤다. 서쪽은 베델이고 동쪽은 아이이었다. 아이이다. 아브라함은 거기에서 제단을 쌓아서 주님께 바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다. 아브라함은 또 길을 떠나 줄곧 남쪽으로 가서 네겝에 이르렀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 기근이 너무 심해서 아브라함은 이집트에서 얼마 동안 멈춰서 살려고 그리로 내려갔다. 이집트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는 아내 사라에게 말하였다. 여보, 나는 당신이 얼마나 아리따운 여인인지 알, 잘 알고 있어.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서 당신이 나의 아내라는 것을 알면 나를 죽이고 당신을 살릴 것이오. 그러니까 나의 누이라고 하시오. 그렇게 하여야 내가 당신 덕분에 대접을 잘 받고 당신 덕분에 이 목숨도 부지할 수, 부지할 수 있어, 있을 거요.
십사 절, 십오 절.
십사 절 십오 절. 아브라함이 이집트에 이르렀을 때에 이집트 사람들이 아브라함 아내를 보고 매우 아리따운 여인임을 알았다. 바, <clears throat> 바로 그 자, 대신들이 그 여인을 보고 나서 바로 앞에서 그 여인을 칭찬하였다. 그들어 그 여인은 바로 궁전으로 붙여 들어갔다.
예수님 십팔 절까지.
바로가 바로가 그 여인을 보고서 아브람을 잘 대접해 주었다. 아브람은 양떼와 소떼와 암나귀와 소나귀와 남녀종과 낙타까지 얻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주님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라를 이를 바로와 그 집안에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꾸짖었다. 어찌하여 너는 나에게 이렇게 대하느냐? 저 여인이 너의 아내라고 왜 일찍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십 절까지 읽어주세요. 십구 절, 십구 절.
어찌하여, 어?
맞아, 십구 절.
어찌하여 너는 저 여인을 내 누이라고 해서 나를 속이고 내가 저 여인을 아내로 데려오게 하였느냐? 자, 네 아내가 여기 있다. 데리고 나가거라.
주원이가 이십 절.
그런 다음 바로 그의 신하들에 명하여 아브라함이 모든 재산을 모두에서 그 아내와 함께 날아가로 나가게 하였다. 삼월
삼월
이십사 일
이십사 일 창세기
이십사 일
창세기.
창세기
십이 장 성경읽기 끝.
끝. 안녕.